신디 씨? <laughs> 나 뮤뱅 타깃이야. 아까 분명 의상 교체해달라고 한 것 같은데 그게 그렇게 어려운 일인가 봐?
전달 못 받으셨나 봐요? 나 교체 힘들다고 얘기했는데?
<laughs> 아니 이거 전달의 문제가 아니라 허락의 문제지. 케이비에스 심의 규정상 야한 옷은 안 돼.
이거 야한 옷 아니고 예쁜 옷인데. 거기 물방울 무늬 넥타이 하신 분? 이 옷 예쁘지 않아요?
아, 예. 이쁩니다.
거봐요, 피디님. 예쁘대잖아요. 아니, 남자들은 다 좋아하는데. 아, 아 하긴. 피디님처럼 연세 있으신 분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다. 할지 모르겠지만.
<laughs> 연세 있는 분들도 아드님이랑 보거든요. 뮤뱅!
어머, 뮤뱅을 아들이랑 봐요? 저 혹시 뮤직뱅크 집에서 엄마랑 보세요?
예? 딱히 본 적은 본 것도 같고.
<laughs> 아니 이렇게 담당 피디가 바꿔 입어달라고 하면 보통 교체 중에 예인 것 같은데 굳이 이렇게 프로그램에 민폐를 끼쳐가면서까지 일해야 되겠어?
알겠어요.
그래 알겠지?
네, 저 이 프로그램 그만할게요.
어?
아니, 제가 이 프로그램에 민폐가 되는 것 같은데 전 가면 되거든요. 오빠, 가자.
아니 지금 가란 얘기가 아니잖아.
그럼 지금 무슨 얘긴데요?
아 나 진짜 잘 나가 있어.
아, 저기 피디님.
아 나가 있어! 아 정말. 신디! 지금 문제가 뭔지 몰라?
뭔데요?
케이비에스야! 방송국이 진짜 문제라니까. 아니 나는 그거 너무 예쁜데 방송국이 받아들이지 못하잖아. 너 진심 속상해.
아니 글쎄 무대를 해보지도 않고 어떻게 아세요?
백 퍼센트야 백 퍼센트. 자기가 지금 그옷 입고 나가지 다 방통위 가야 돼.
아, 진짜 어쩌란 얘기야.
아니 어쩌란 얘기가 아니고요. 아 이 옷도 좋지만 그의 자켓 같은 거 걸치면 어떨까? 원래 다 보여준 것보다 살짝 보일 듯 말듯한 게 더 섹시한 거잖아.
피디님, 그게 시스루잖아.
어? 그래 그게 시스루인데 그걸 한 번 더 보일 듯 말듯 하면 그게 얼마나 섹시하겠어? 어?
진짜 자켓이 어딨나?
보여주는 거예요? 신디가 날 위해서 자켓을? 하, 진짜 이거 가문의 영광이다. 신디 씨 정말 너무 고마워요. 아 진짜 자기가 왜 대세가 된지 이제 알겠네. 사람이다 사람이. 아 고마워요 신디 씨. 아.